안녕하세요. 디맘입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말풍선이 이제 하나씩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상세 페이지에서 리뷰 관련 컨텐츠에 많이 쓰이는 효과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자, 이렇게 하나씩 말풍선이 나타나는 효과, 이제 포토샵으로 이제 만드는 방법 알아보실 거고요. 자, 추가로 이렇게 글자와 말풍선의 컬러를 쉽게 바꾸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실게요. 자, 우선 포토샵에서 파일 New 눌러주시고요. 자, 캔버스 크기는 width 천, height 천이백으로 설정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말풍선 이제 만들어 보실 건데요. 자, 사각형 툴 이제 클릭하신 후에 자, 위쪽 쉐입 모드 이제 필은 이제 원하는 컬러 설정해 주시고요. 자, 화면에 이제 클릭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이제 가로가 긴 직사각형 그려주세요. 자, 그런 이제 모서리 쪽에 이런 동그란 표시 이제 보이실 거고요. 자, 이때 자, 이쪽 부분 이제 마우스 커서 가져다 두고 안쪽으로 클릭 드래그 하시면 자, 각진 모서리가 둥그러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말꼬리 이제 만들어 보실 건데요. 자, 레이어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도록 레이어 패널 빈 공간 이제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다시 이제 길게 눌러서 자, 이번에는 삼각형 툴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위에다가 이제 요렇게 이제 그려보실 건데요. 어, 지금 요런 모양이 나타날 거예요. 여기에서 컨트롤 T를 눌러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플립 버티컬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상하 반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이제 마우스 커서 두시고 이제 휘어진 화살표 나오면 이제 클릭 이제 드래그해서 자, 요렇게 이제 각도를 좀 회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옮겨 주시는 거예요. 자, 다 되셨으면 이제 위쪽에 있는 체크까지 이제 눌러서 자, 마무리 해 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텍스트 입력해 보실 거고요. 자, 레이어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타입 툴을 클릭해 주세요. 자, 위쪽 옵션은 어, 저는 요렇게 설정했는데 어, 여러분들은 이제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참고해 주실게요.
자, 그 다음 빈 공간 찍어서 이제 여기에 이제 원하는 자, 문구를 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 툴로 이제 적절히 자, 이렇게 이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제 샘플처럼 이제 반복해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이제 제 쇼핑몰 포토샵, 음, 책 있잖아요. 자, 책 구매해 주신 분들이 이제 리뷰 써주신 거 <laughs> 간략하게 이제 넣어 본 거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문구 이제 자유롭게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일일이 이제 만드는 게 좀 번거롭다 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편하게 이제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이 말풍선 파일 디맘 카페에 이제 올려놨으니까요. 카페 가입해서 이제 다운받아 주세요. 자, 파일을 이제 다운받아서 열어보시면 이제 레이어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말풍선이 이제 하나씩 보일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 효과 이제 적용해 볼게요. 우선 Select, 자, All Layer 눌러서 자, 여기에 있는 레이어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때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으로 묶어 주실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룹 이름, 자, 말풍선으로 자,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자, 아래에 있는 레이어 마스크 자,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가운데 있는 자, 이 링크 아이콘 이제 눌러서 연결 해제해 주시고요. 자, 레이어 마스크 영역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전경색, 자, 완전한 검정으로 자, 바꿔주신 후 자, Alt Delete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검정색이 채워지면서 말풍선이 자, 일시적으로 이제 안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바로 키보드의 원 표시 눌러서 자, 레이어 마스크 미리 보기까지 해주실게요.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디맘 기초 강의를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자, 윈도우 타임라인 눌러서 자, Create Video Timeline 버튼 클릭해 주세요. 음, 자, 이 패널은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타임라인 패널에 자, 말풍선, 자, 그룹 레이어 이제 보이실 거고요. 자, 이때 자, 앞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세요. 자, 여기에서 자, 인디케이터 맨 앞으로 두시고요. 자, 레이어 마스크 포지션 앞에 있는 스톱워치를 클릭. 자, 이렇게 키프레임이 만들어진 거 확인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자, 인디케이터 자, 이번에는 이십 프레임으로 자, 이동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화면에서요. 자, 이동 툴로 자, Shift를 누르면서 자, 아랫방향으로 이제 드래그. 자, 첫 번째 말풍선이 이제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자, 그럼 이십 프레임에도 키프레임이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인디케이터를 자, 일 초 십 프레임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이동 툴로 이제 화면에서 자, Shift 누르면서 자, 두 번째까지 이제 보일 수 있도록 자, 레이어 마스크 이동해 줍니다. 자, 키프레임 생긴 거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자, 다시 이제 인디케이터 자, 이번에는 이 초로 이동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화면에서 자, 이동 툴로 자, Shift 누르면서 또 세 번째까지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자, 인디케이터 자, 이번에는 자, 이 초 자, 이십 프레임으로 자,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다시 이제 이동 툴 사용해서 자, Shift 누르면서 자, 네 번째까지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자, 마지막으로 자, 인디케이터 자, 이번엔 자, 삼 초 십 프레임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화면에서 자, 이동 툴로 Shift 누르면서 자, 아랫방향으로 드래그. 자, 다섯 번째 말풍선이 자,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인디케이터를요. 자, 요렇게 사 초 이십 프레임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자, 이 메뉴 이제 눌러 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를 해보실 건데요. 자, 레이어 마스크 썸네일 다시 눌러준 상태에서 원 표시, 어, 다시 눌러주시고 자, 미리 보기 이제 해제해 줍니다.
자, 플레이 버튼을 이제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말풍선이 이제 순서대로 뜨긴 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설정해 주셔야 할 게 지금 이제 이걸 보시면, 어, 이렇게 멈춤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말풍선이 점차적으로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하나씩 보이게 해야 하거든요. 자, 이럴 때는 자, 여기에 있는 이제 키프레임 있죠. 이제 요거를 자, 이쪽 부분 마우스 커서 가져다 두시고요. 이제 클릭하면서 요렇게 이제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키프레임이 모두 선택돼서 이제 노란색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맨 앞에 있는 이제 키프레임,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그러면 여기에 요런 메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딱 눌러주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제 플레이를 이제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이제 말풍선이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한 번에, 어, 하나씩 이제 보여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컬러를 또 바꿔줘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이때 이제 하나하나 선택해서 이제 바꿀 수도 있지만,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번거로우니까, 자, 한 번에 이제 컬러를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제 말풍선부터 이제 해볼게요. 자, 말풍선은요, 이제 도형 툴을 이용해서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 이제 위쪽에 이제 필터링 할 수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이건 이제 도형 레이어만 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컨트롤, Alt, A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쓰였던 도형 레이어가 다 선택이 돼요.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이제 Properties 패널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살짝 제가 어, 이렇게 이제 보이게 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Appearance, 자, 이 부분에 자, 이 필, 뭐 스트로크 옵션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필 부분, 자, 여기에 있는 컬러를 이제 클릭한 후, 자, 원하는 색상을 이제 찍어만 주시면, 자, 이렇게 컬러가 이제 한 번에 이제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컬러도 이제 한 번에 바꾸고 싶다면, 자, 이때는 자, 도형 레이어 이제 필터링, 자, 다시 이제 눌러서 해제해 주신 다음에, 자, 옆에 있는 T 아이콘을 자, 클릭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 쓰인 글자만 이렇게 필터링 돼서 나오고요. 다시 컨트롤 Alt A 눌러서 문자 레이어 다 선택해 준 다음, 자, Properties에서 컬러 썸네일 이제 클릭. 자, 원하는 색상을 자, 이렇게 이제 찍어만 주면 자, 이렇게 한 번에 이제 글자, 어, 색을 이제 바꾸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업이 다 끝나면 자, 이 부분 다시 눌러서 자, 해제해 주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포토샵에서 이제 하나씩 나타나는 이제 말풍선 애니메이션 효과 만들어 보셨고요. 자, 여러분들 작업하시는데도 이제 다양하게 응용해 보실게요. GIF 변환은 디맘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디자이너맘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방금 만든 애니메이션 피에스디 원본 및 포토샵 애니메이션 기초를 탄탄하게 해줄 교재와 강의 모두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 아래 가입 버튼 눌러서 이제 멤버십 혜택을 바로 받아보세요. 그럼 이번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